안녕하세요. 비즈니스 영어, 뭔가 풀어야 할 비밀 코드 같지 않나요? 오늘 그 코드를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필수 단어들만 제대로 익혀두시면 여러분의 커뮤니케이션과 커리어 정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 그 비밀 코드가 뭐냐고요? 네, 바로 어휘입니다. 진짜 딱 맞는 단어 하나가 여러분의 전문성을 보여주고 성공적인 커뮤니케이션으로 가는 문을 활짝 열어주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디를 파고 들었냐면요. 바로 토익입니다. 왜냐고요? 토익에 자주 나오는 단어들이야말로 실제 비즈니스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뭐랄까, 진짜 치트키 같은 단어들이니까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섹션은요. 행동을 이끄는 동사들입니다. 이 단어들이 바로 비즈니스의 엔진 같은 역할을 하죠. 첫 번째 단어는 manage입니다. 이게 그냥 프로젝트를 관리하다가 아니에요. 아, 그 힘든 프로젝트를 결국 성공적으로 해냈다. 이런 뉘앙스가 숨어 있습니다. 이 미묘한 차이, 이게 바로 여러분의 능력을 확 돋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진짜 꿀팁 하나 나갑니다. 바로 manage to 용법이에요. 그냥 I finished the project 라고 하는 것보다 I managed to finish the project 라고 하면 와, 진짜 어려웠는데 결국 해냈구나 하는 느낌을 팍 주죠. 훨씬 인상적이지 않나요? 아, 그리고 또 하나, management가 경영이라는 뜻 말고도 경영진이라는 사람들을 가리킬 때도 있다는 거, 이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oversee입니다. 단어를 한번 보세요. 위에서 over, 내려다본다, see. 딱 그림이 그려지죠? 전체 상황을 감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She will oversee the entire construction project. 이렇게요. 슬라이드에 나온 것처럼 supervise랑 거의 똑같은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meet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만나다? 그쵸? 근데 비즈니스 영어의 세계, 특히 토익에서는 완전 다른 뜻이 있어요. 바로 충족시키다. 이 의미를 모르면 진짜 중요한 비즈니스 맥락을 그냥 놓쳐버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 첫 번째 비밀 코드예요. Meet a deadline, meet the requirements, meet expectations 이런 식으로요. Meet은 목표나 기준을 나타내는 명사랑 짝꿍이에요. 마감 기한을 맞추다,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이 조합들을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통째로 기억해 두세요. 동사 comply는 따르다, 준수하다는 뜻인데요. 얘는 거의 뭐 전치사 with랑 한 몸이라고 보시면 돼요. comply with the regulation처럼 법이나 규정을 지킨다고 할 때 쓰죠. comply with 그냥 한 단어처럼 입에 붙여두세요. 자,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사람, 우선순위, 그리고 소통에 대한 단어들을 살펴볼게요. 조직 생활의 진짜 기본이 되는 어휘들이죠.
Speech, 즉 연설입니다. 근데 이게 뭐 거창한 것만 뜻하는 게 아니에요. 씨이오의 연설부터 우리 팀 프로젝트 발표까지 비즈니스 현장에서 내 생각이나 계획을 공식적으로 전달하는 건 다 스피치가 될 수 있습니다. 연설을 한다고 할 때 give, make, deliver 같은 다양한 동사를 함께 써요. Give a speech가 제일 일반적이고요. 여기서 한 단계 level up 하고 싶다? 그러면 keynote speech를 쓰는 거죠. 컨퍼런스의 핵심 메시지를 전달하는 기조연설, 아주 프로페셔널해 보이죠?
Priority, 이건 우리도 자주 쓰는 말이죠. 바로 우선순위. Urgent tasks take priority over important ones. 이 문장처럼 take priority over 라는 표현, 즉 뭐뭐보다 우선이다 라는 뜻인데 업무 순서 정할 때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Attention to detail. 직역하면 세부 사항에 대한 주의인데 이게 바로 꼼꼼함, 세심함을 의미하는 비즈니스 필수 덕목 중 하나입니다. 이력서나 면접 볼 때 자신의 강점을 어필하고 싶을 때 이 표현을 딱 쓰면 와, 이 사람 좀 아는데? 하는 느낌을 줄 수 있죠. Access는 접근 또는 접근 권한을 의미하죠. 이 단어의 핵심은요, 명사로 쓰일 때 보통 뒤에 전치사 to가 찰싹 붙어 다닌다는 겁니다. Have access to the data처럼요. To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여러분의 커뮤니케이션을 더 명확하고 더 강력하게 만들어줄 형용사와 부사들을 좀 볼게요. 이 작은 단어 하나가 정말 큰 차이를 만듭니다. 부사 newly는 새롭게, 최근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단어 하나만 딱 붙이면 어떤 것이 따끈따끈한 최신 상태라는 걸 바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Newly의 진짜 강력한 힘은 바로 이 패턴에서 나옵니다. Newly renovated, 최근 리모델링된, newly hired, 신입, newly purchased, 최근 구매한. 어때요? 그냥 과거분사 앞에 턱 붙여주기만 하면 최근에 된이라는 말이 그냥 완성돼요. 정말 자주 쓰이는 조합이니까 이것도 통째로 기억하세요. 아, leading. 이건 토익이 정말 사랑하는 단어죠. 선도하는, 일류의. 왜냐고요? 비즈니스는 결국 경쟁에서 이겨야 하잖아요. 일 등 해야죠. 그래서 leading company나 leading manufacturer처럼 시장의 선두주자를 나타내는 표현을 아주 아주 좋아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작지만 문장의 의미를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중요한 문법 규칙과 연결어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이건 정말 별표 다섯 개짜리 규칙입니다. 만약 뭐뭐라면 이라는 조건을 나타내는 if절 안에서는요. 미래의 일을 이야기하더라도 미래 시제 will을 쓰지 않고 현재 시제를 씁니다. If I see him, if it rains tomorrow 처럼요. 이건 그냥 공식처럼 외우셔야 해요. Barely는 간신히, 거의 않다라는 뜻으로 이 단어 자체에 이미 아니다라는 부정의 의미가 들어있어요. 영어는 이중부정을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not이랑 barely를 함께 쓰는 not barely 이런 말은 세상에 없습니다. 틀린 표현이에요. 이것만 기억해도 큰 실수는 피할 수 있습니다.
Consequently는 그 결과, 따라서 라는 뜻의 아주 논리적인 접속 부사입니다. 앞문장이 원인, 그리고 뒷문장이 그로 인한 당연한 결과를 나타낼 때 이 두 문장을 아주 매끄럽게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죠. 자, 오늘 배운 내용의 핵심 전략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단어를 짝이나 패턴으로 익히고 comply with, newly renovated처럼요. 문맥 속 진짜 의미를 파악하며 meet a deadline, 작은 문법 규칙들을 내 것으로 마스터하는 것. 이것이 바로 비즈니스 영어를 가장 스마트하게 정복하는 방법입니다. 지식은 써먹을 때 비로소 진짜 내 것이 되죠. 오늘 배운 단어 중에서 딱 하나만 골라서 내일 업무에서 꼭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을 응원하겠습니다.